그룹 뉴진스가 미국 일리노이주 시카고에서 열린 음악축제 롤라팔루자 공연을 성황리에 마쳤다. 뉴진스는 사 일 시카고 그랜트 공원에서 열린 롤라팔루자 첫날 공연에서 최근 발매한 정규 이 집 타이틀곡 이티에이, 쿨 위드 유, 슈퍼 샤이와 히트곡 Hype Boy, Attention 등으로 오십여 분간 무대를 꾸몄다. K-팝 걸그룹이 롤라팔루자 무대에 오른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미국 음악 전문지 롤링스톤은 공연 현장을 사진과 동영상으로 전하며 뉴진스를 위해 엄청난 인파가 모였다고 묘사했다. 이미 주로 영어 가사로 된 곡들을 발매하고 있으니 앞으로 완전한 영어 곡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들이 어떻게 서양과 한국 시장을 동시에 완전히 장악할 수 있는지 정말 믿기 어렵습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동감합니다. 미국에서 홍보를 한다면 매우 성과를 거둘 것 같아요. 그들은 아직 어린 나이이며 한국에서는 상대적으로 새로운 그룹이기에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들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매력적인 무대 presence, 멋진 보컬, 미친 듯한 체력을 요하는 안무, 거대한 외국 관객을 대상으로 하는 팔십칠 도의 더위에서 모든 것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혜인이 십오 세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을 축하합니다. 이번에는 혜린이 영어로 완전히 말한 첫 번째 시간이기도 해요. 그녀는 정말 놀라운 일을 해냈습니다. 분명히 열심히 연습한 것 같아요. 내 친구들도 거기 있었는데 뉴진스에 대해 모르는 관객 중 일부가 그들의 공연을 따라 춤을 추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나는 거기에 갈 수 있어서 정말 운이 좋았고 정말 즐거웠어요. 뉴진스가 인기가 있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롤라팔루자에 얼마나 많은 버니들이 있는지에 놀랐어요. 관중들의 사진을 보는 건 정말 신기한데 특히 내가 그 안에 있었다는 것을 알면서 더욱 신기하더라고요. 멋진 공연이었어요. 그들은 제 마음을 불태웠어요. 모두들 즐기고 있는 모습을 보니 정말 행복했습니다. 모두 멋진 무대를 펼쳤고 그들의 공연을 떠올리며 아직도 큰 미소가 떠나지 않습니다. 소녀들은 항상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을 방법을 찾아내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일 인상 깊었던 순간은 관객들이 여자들에게 오엠지를 되돌려 노래한 거였고 민지가 눈물을 흘리기 시작한 순간이었어요. 아마 그 반대였을 것 같아요. 다니가 울고 있는 것처럼 보였고 뒤에 있는 하니와 민지가 다니를 안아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로요. 그들은 아주 일찍 시간대를 얻었지만 엄청난 반응을 얻었습니다. 그들은 곧 헤드라이너로 떠오를 것입니다. 일요일에 한국으로 돌아와 인기가요를 해야 한다는 것을 믿을 수 없어요. 적어도 앞서 며칠 동안은 휴식을 취하고 시카고에서 쇼핑을 할 시간이 있었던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슈퍼 샤이를 위해 댄서들까지 데리고 왔다는 것 같았죠? 나도 정말 기뻐서 눈물이 나왔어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아마 그냥 너무 행복해서 그랬을 것 같아요. 저도 그것에 감정이 강하게 영향을 받았고 그게 왜 그런지 혼란스러웠는데 결국 그저 자랑스러웠다는 것을 깨달을 때까지요. 완전 공감합니다. 혼자가 아니에요. 저도 눈물이 흐를 뻔했어요. 소녀들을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처음으로 그들의 음악을 들었을 때 나는 평생 뉴진스 팬이 될 거라는 것을 알았던 기억이 나요. 나는 개인적으로 오늘의 엠브이피는 다니라고 생각해요. 그녀는 관객과 너무 잘 소통하며 에너지가 끝없이 전해져 왔어요. 그녀가 공연하는 것을 보면 그녀가 무대 위에서의 활약을 정말 좋아하며 다른 모든 멤버들도 훌륭했습니다. 모두 눈부시게 빛났어요. 밴드와 함께한 첫 절반의 무대는 정말 화려했고 멘트들도 전문적으로 잘했어요. 신인으로서 그 크기의 관객들에게 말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데 모두가 아주 잘 대화했습니다. 이제 점차 더 발전하게 될 거예요. 그들은 아직 정말 어려요.